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집의 모든 주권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 집안이 오직 하나님만이 주인 되시는 거룩한 처소가 되게 하소서. 이 집의 문을 열고 들어오는 자마다 주님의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원망과 불평은 떠나가고 그 자리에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끊이지 않는 기도의 집이 되길 원합니다. 가족들이 서로를 주님의 사랑으로 용납하게 하소서. 말 한마디에 따뜻함을 담게 하시고 세상에서 지친 마음이 이곳에서 위로받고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하소서. 우리 가정이 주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본보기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이웃에게 증거되길 소망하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